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기 원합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각박한 세상살이 가운데에 어, 지난 삼 일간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어, 날씨도 굉장히 더워지고 그리고 우리 어깨 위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놓여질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어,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위로와 평안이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시편 백삼 편부터 시편 백칠 편까지는요, 다윗이 지은 이 한 편의 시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하나같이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권면이 담겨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삼 편부터 칠 편까지 굉장히 길어서 뭔 내용인지 헤아리기가 어려운데, 뭐 요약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 분이니 일평생 그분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라라고 권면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즐거움으로 살아야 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즐거움을 잃으면 우리의 인생이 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이 피곤이 가시지 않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으니 너희는 너희들의 비어진 마음을 뭘로 채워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채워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을 하는 중에도 너무 고단하지만 그 와중에 찬양이 있어야 되고, 그 운전을 하다 보면 너무 고단하고 피곤할 때가 있는데 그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우리 일생 중에 좌우지간 여백이 생기면 바로 그 여백을 하나님의 찬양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삼 편은 그 중에서도 매우 독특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다윗은 이 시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들, 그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면서요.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자, 우리는 이때 이 창조라는 단어에 밑줄을 그어야 되는데요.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다 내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를 먹이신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고요. 새롭게 하셨다라는 말은요, 수리하다, 고쳐주셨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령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회복시키고 계시다. 제 발음이 좀 이상하죠? 좀 알아들으세요. 자, 그러니까요, 다윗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그 대자연의 흐름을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뭘 통해서 깨달았다고요? 대자연. 눈에 보이는 모든 자연을 보면서 크게 두 가지를 깨달았는데, 아, 성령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먹이고 계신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서 아주 희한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니까 이 땅에 비를 내셔서, 내리셔서 들짐승을 이렇게 마시게 하신다고 이야기하고요. 공중에 나는 새나 산양이나 사자나 리워야단, 이때 리워야단은 아, 악어를 말하거든요. 그 악어마저도 하나님께서 먹이실 뿐더러 심지어 사람들이 즐겨 먹는 포도주와 기름과 양식도 사실은 누가 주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니까 바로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어찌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손을 거두시면 우리가 금세 호흡을 잃어버리고 그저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성령이라고 하면요, 교회 나와서 뜨겁게 찬양한다거나, 자, 예배 드릴 때 받는 어떤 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오늘 성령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아멘들을 안 하세요. <laughs> 보통 아멘들 많이 하는데, 여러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 때 이렇게 받는 건 줄 알아요. 우리가 그 기도할 때 받는 줄 알고요. 성령님을 우리 목사님이 부리셔가지고 목사님이 받게 한다고 했을 때 아멘 크게 하는 사람이 받는다라고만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나 다윗은 바로 이런 우리들에게 독특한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눈을 들어서 대자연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자, 바로 이러한 섭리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작고 초라한 존재인지를 가늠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요, 사실은 부흥회를 이 교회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옥구공원에서 가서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우리가 가는 모든 산과 들이나 강이나 대지나 들에 가서도요, 우리는 부흥성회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냐하면 눈앞에 보여지는 광경이 크면 클수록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섭리가 너무 놀라워서 나는 자꾸만 작아지는 경험을 하는 그런 종류의 부흥성회를 할 수 있다라고 다윗이 우리들에게 권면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었는데요. 이 그래도 한 살 한 살, 아직도 젊지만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이것을 조금 헤아릴 수 있는데요. 자, 얼마 전에 이 제주도로 휴가로 가서 자, 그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이랑 이번에는 이곳저곳 좀 자연이 좋은 데를 가가지고 좀 걷는 여행을 많이 했는데요. 자, 저는 그 중에 평상시에 가지 않았던 곶자왈이라는 곳에 가서 되게 감탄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곶자왈이라는 곳에서는요, 그 맹아림으로 이루어져 있는 숲이 있는데요. 이 맹아리, 이 맹아림이라는 것을 어떤 나무를 말하냐면요, 나무가 번개를 맞거나 병들거나 누가 베면 그 밑에 밑둥만 남죠. 자, 그런데 그 밑둥만 남은 나무가 죽을 것 같아요? 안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안 죽어요. 대단하죠. 이게 뭐 쓰러지든 뭐 하든 간에요, 그 나무 밑둥에서 한 가닥 두 가닥이 자라서요, 세월이 지나면 여러 개의 줄기가 돼서 애초보다 더 큰 모양의 이렇게 나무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새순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여러 개의 줄기를 가진 이 나무가 되면요, 거기서 나오는 이미지가 되게 독특해요. 나무가 이렇게 한 가닥이 아니라 여러 가닥으로 막 이렇게 큰 이렇게, 어, 나무가 되는데요. 그 나무는요, 이 맹아림은 일반 나무보다 적어도 세 배 이상의 수명을 가져요. 막 이만한 굵게 나무가 오십 년이라고 한다면 맹아림이 이 정도의 굵기면 이것은 적어도 백오십 년, 이백 년 가는 나무예요. 자, 그런데 제가 제주에 갔다가 바로 이 맹아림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숲을 보면서 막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자, 일단 왜 소름이 끼치냐면 네 시 갔다가 세 시 앞으로 막 뛰어가니까 혼자 남으니까 좀 무서워가지고, 아니 진짜 거기선 길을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뭐 제주도 안에서 이제 그렇게 막 무서워가지고 야 그래서 같이 가 해가지고 막 따라갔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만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숲을 보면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너무 놀랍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우리도 모르는 어떤 땅에 지금 나무가 수백 년 동안 자라다가 죽고 거기서 죽은 것 같았는데 다시 싹이 올라서 애초보다 더 큰 숲을 이뤄서 지금 이 엄청난 숲을 이룬다는 것 자체가 이 대단하게 느껴지고 나는 되게 작게 느껴지는 것처럼 뭐 그런 느낌이 와가지고 아, 정말로 하나님 내가 정말 작은 존재이군요. 그 와중에 그렇게 고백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이 교회에 나오시는 성도님들이랑 얼굴을 보게 된 지가 벌써 한 십여 년 됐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 교회에 와서 그 어쩔 수 없이 담임 목사직을 하게 된 것은 한 오 년 정도 넘었는데요. 자, 그래도 제가 간간히 수련회 때만 왔다 와가지고 말씀 전한 강사가 누군지 아세요? 다른 목사님을 불러본 적이 없어요, 이 교회는. 제가 일 회 때부터 모든 수련회를 인도했거든요. 야, 그런데 십여 년 전에는요, 어땠냐면요, 야, 우리 남자분들이 어찌나 혈기왕성한지, 특히 우리 안홍익 권사님, 아, 저분은 축구선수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아니, 저 막 뛰어다니고 막 하면서요, 족구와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가 남아가지고 막 축구를 하고, 비 오는데도 비 맞으면서 축구를 하고 이런 장면이 있어서 제가 가장 어린데도 불구하고 따라가질 못했는데, 아, 요새는 축구가 뭐예요. 그냥 <laughs> 족구하다가 관절 나가는 수가 생겨가지고 이 세월의 흐름을 좀 느낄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는 진짜 우리 예배당에 나오신 김정한 집사님 보면서 좀 울컥했거든요. 아, 진짜 제가 이제 교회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이게 참 어려워요. 이게 이제 우리 김정한 집사님이 그, 그 외모에서 느껴지는 그 세월의 무게가 이게 느껴지면서 괜히 주마등처럼 이 과거의 기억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이제 안산에 있을 때 그 서울 사시다가 혼자 지하철을 타고 오셨는데, 아, 여름에 우리 교회에 이렇게 들어오면 되게 더워요. 옛날에는 햇빛이 엄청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완전 다른 데로 왔죠. 지금은 햇빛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데, 그때는 막 그냥 햇빛 막 이렇게 해가지고요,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와중에, 아, 제가 하루는 조금 더 늦게 왔는데, 아, 김정한 집사님 혼자 나와가지고 에어컨도 이렇게 트실지 모르니까 땀을 뻘뻘 흘리면서 혼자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울컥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막 겹쳐지면서 하나님, 지난 십 년 동안 도대체 어떤 일이 있는 겁니까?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리 잘 믿어도 우리의 수명이 이렇게 한정적이고 우리가 이렇게 유한한 존재라는 걸 느껴져서 참 가슴 아픕니다. 영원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고, 우리들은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먼지 같은 존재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최근 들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 이전에는 이 우주의 중심이 나였다고 한다면, 이제 나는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의 일부분, 그것도 이 창조라는 세계 안에서 굉장히 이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이 느껴지고요. 최근에는 이 한 그 물리학자가 쓴, 천체 물리학자가 쓴 이 책을 읽다가 놀란 게 뭐냐면, 그 우주는 지금 빛의 속도로 팽창을 하고 있대요.
안 믿기죠? 우주라는 공간이 빛의 속도로 팽창을 하고 있어서 우주라는 대공간 앞에 지구가 먼지와도 같은 크기다라는 표현을 보고서요. 제가 도대체 가늠이 안 돼가지고, 아니 정왕동이 이렇게 넓은데 공감 못 하시나 봐요. 백옷에 가서 봐보세요. 저기 끝까지 있는데 그게 시흥이에요. 얼마나 시흥이 넓은지 몰라요. 시흥도 이렇게 넓은데 아, 지구는 이렇게 얼마나 넓겠으며 우주는 얼마나 넓습니까? 이러고 있는데 지구가 먼지 크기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제가 소름이 끼치면서 왠지 막 기도하다가 제가 너무 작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야, 우리 인간이 참 허물 많은 존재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자, 우리가 전도서를 묵상해 보면 이것을 정말로 잘 표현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전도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유한하다라는 걸 묘사하는 글 중에 전도서 일 장 말씀보다 귀한 말씀이 없는데요. 자, 이 전도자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보니까 해는 맨날 동쪽으로 뜨고 어디로 져요? 서쪽으로 지고, 바람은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강물은 다 동일하게 흘러가는데 오직 이 땅을 살아가는 누구만 바뀌어요? 사람만이 바뀌는 것을 경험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자, 그래서 바로 이 전도자가 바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인생사를 바라보니 어떤 느낌이 든다고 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너무나 광대한 대자연의 섭리나 흐름에 보아서 비교해 볼 때 우리의 존재가 너무나 작고 초라하다라는 고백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이렇듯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성령께서 지금도 일하시사 천하 만물을 먹이고 입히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땅 가운데 부지런히 일하시면서 이 땅을 치유하고 계시는 그런 섭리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찬양이라는 것을 하는 것도 좋고 예배당에 와서, 와서 앉아있는 것도 훈련이 되어야 되고 말씀을 듣는 것도 훈련이 되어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창조물의 일원으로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깨닫고 헤아리면서 이렇게 유한한 인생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만큼 아름다운 일은 없다라는 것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 체험이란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나의 작음을 아는 것이다.
예, 독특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윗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이 너희들이 교회 가서 정말로 열광적으로 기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을 하는 거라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이 대자연 가운데 숨어 계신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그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유한함과 보잘것없음을 알고 인생이 얼마나 헛된지를 알고 무리하지 않고 욕심하지 않고 하루하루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듯 대자연의 흐름 속에 숨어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숨결을 헤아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축복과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자, 우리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자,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아는 사람들은요, 평생토록 누구한테 노래한다고요? 여호와께 노래하며 살아있는 동안 누구를 찬양한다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고 말하는데요. 자, 바로 이 찬양은 어떤 찬양을 말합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한 대로예요. 이 땅을 이토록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높이면서 내가 이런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작고 초라한 존재인지를 헤아리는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가 바로 본문에 담겨져 있는 찬양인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보면요, 자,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는 음악들이 있어요, 없어요? 너무 많죠. 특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 번화가에 가보면요, 진짜 사람의 눈광이를 빼앗기 위해서 쿵짝쿵짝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시화 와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요, 시화만큼 현수막이 화려한 데가 없어요. 막 이거 뭐 이렇게 뭐죠? 이게 네온 사인? 막 밤에 가도요, 이게 낮인지 모를 정도로 옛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이런 모습이었나 싶을 정도로 막, 막 번쩍번쩍 번쩍번쩍 하는데요. 다 가보면 음악이 나와요. 쿵짝쿵짝 쿵짝쿵짝 하는데 이 비트가요, 사람의 심장박동수랑 비슷해가지고요, 우리가 흥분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음악이 들려오는 가게에 눈길이 머물게 되어 있어요. 자, 또한 노래들마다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곡조와 음색이, 가사들이 우리들의 감정을 자극해서 흥분시키기도 하고요. 때로는 구슬픈 감정이 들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 것이 음악입니다. 자, 하지만 본문에 나온 찬양은 우리가 언제나 늘상 부르는 그런 사랑 노래와 유행가와 차이가 있다고 말해요.
자, 그 노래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분위기나 음악적인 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우리가 부르는 이 찬양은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나의 작음을 깨달는 사람에게서 터져나오는 자연적인 신앙 고백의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우리들은 필연적으로 우리들의 귀와 우리들의 눈으로 우리들이 들려오는 이 음악을 즐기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이왕이면 음악은요, 그냥 집에서 그냥 멜로디언으로 하는 것보다는 우리 강은희 권사님 피아노 하는 것이 더 좋고요. 우리 강은희 권사님 피아노가 여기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그 날개 있는 그랜드 피아노라고 있어요. 그 오케스트라장 가가지고 우리 강은희 권사님이 드레스 입으시고 거기다가 막 <laughs> 그랜드 피아노 치면은 크게 더 웅장하게 들리고요. 그리고 거기에 막 관현악단이라든지 뭐 플룻 부는 사람, 색소폰 부는 사람까지 곁들여지면 더 전율을 느끼고요. 그것도 한두 사람이 모여서 듣는 것이 아니라 수천 명이 한자리에 모여서 펄쩍펄쩍 뛰어대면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탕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요즘에 그 유튜브를 하는 아주 최신식의 목사인데요. 그 유튜브에서 우연히 그 싸이라는 가수의 콘서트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 규모가, 그런데 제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자, 여기저기서 이 싸이 콘서트를 가면 번쩍번쩍번쩍 해요. 자, 그런데다가 최첨단의 음향 장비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제가 놀란 건 뭐냐면 거기 설치되어 있는 스피커가 저희 교회 본당만 해요. 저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거기서 모여서 콘서트하는 장소가 교회만 하다는 게 아니라 그 콘서트하는 장소에 뭐가요? 스피커가 저희 교회만 해요. 근데 그게 한 개만 설치한 게 아니라 양쪽으로 설치가 돼 있고 사방으로 설치돼 있어. 거기 안에 있으면 그냥 막 미치나 봐요. 막 두구두구두구 거려가지고. 근데 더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회당 삼백 톤의 물이 콘서트 내내 어딘가에서 쏟아져요. 물이 몇 톤이요? 삼백 톤이요. 그 앞에부터 보니까 소방관이 쓰는 어떤 자동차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막 물대포로 막 쏴요. 막, 막 어딘가에서 막 물이 막 비처럼 내리는 것처럼 돼 있는데요. 칠월 말에서부터 팔월 초에 그 무더운 열, 열기 속에, 열대야 속에 잠 못 이루는 젊은이들이 몰려나와서 이만 오천 명이 한자리에서 삼백 톤의 물을 맞으면서 펄쩍펄쩍펄쩍 막 뛰는 거예요. 오빠는 강남스타일이라고 하면서.
그래서요, 이 콘서트의 이름이 흠뻑쇼라고 하는데요. 여곳에, 이곳에 들어온 사람들은 땀이 나서 흠뻑 젖는지 물이나 맞아서 흠뻑 젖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다섯 시간 동안 홀렸다가 온다고 해가지고 흠뻑쇼예요. 자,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한여름밤에 더위를 모조리 날려버리는 듯한 그런 어떤 개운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날아갈 것 같아요. 자, 그렇다 보니 바로 이런 세상의 문화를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이 찬양을 그렇게 부르는 것이 은혜 있는 것으로 여깁니다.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들의 가창력이 중요한 시대가 됐고요. 함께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곳에 음악적인 웅장함이나 장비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고요. 무엇보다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의 분위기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사실이에요. 우리도 역시 한 사람이 부르는 것보다 열 사람이 부르는 게 은혜롭게 느껴지고요. 열 사람보다 한 천 명이 모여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그곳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저도 뭐 사람이 더 많을 때는요, 너무 신이 나서 말씀을 전하기도 해요. 아마 제가 사람 많은 곳에서 설교하는 거 보면 우리 목사님 맞나 싶을 거예요. 믿든지 마시든 말드시든 <laughs> 편하게 말, 웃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음악이 아니라 찬양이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찬양이 음악과 어떻게 다르다고요? 이 땅을 이토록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만을 높이고 작고 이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작고 초라한 존재인지를 깨닫는 사람이 부르는 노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막 기도 자기가 많이 한다고 해서 목이 뻣뻣한 사람은 찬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뽐내는 거예요. 자기가 노래를 잘한다 생각해서 앞에 나가서 막 부르는 사람, 그거 찬양 아니라 뽐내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찬양을 한다면 하나님을 높이고 나는 초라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살다 보니 나의 방법은 모조리 다 실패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제일 큰 성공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하나님, 내 방법은 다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찬양할 수 있고요. 살다 보니 나름대로 열심히 살다고 살았는데 나는 이룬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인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찬양인 거예요.
또한 나는 그 어디에도 머리 둘 곳 없이 친구도 하나도 없고 오로지 하나님만의 나의 진실한 친구라는 것을 마음으로 깨닫는 사람이야말로 우리 하나님께 진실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요, 어떤 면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독하고 외로움이 몰려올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는 중에도 외롭고 고독함이 몰려올 때가 있죠. 왜 안 그러신 척 하시는데. 아, 외로울 때가 있지 않나요? 막 다 친구가 많아 나만 없는 것 같고. 근데 그 외로움이 사실은 찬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너무 사람이 부유하고 풍요롭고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진정한 찬양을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적절한 고독은 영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래서 이제 제 친구 그 목사 중에 한 명이 축구를 기가 막히게 잘해요. 중학교 때까지 축구 선수여가지고 아직도 그 축구 선수의 마음으로 목회를 하는 목사님이 한 분 계세요. 웃자고 하는 말씀이에요. 축구 잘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는 이제 단독 목회를 나갔다가 제가 안수를 받을 때만 해도 이제 단독 목회를 나가야지만 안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단독 목회를 나갔는데 이제 삶이 좀 무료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동이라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동네 조기 축구에 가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젊은 목사님이 어렸을 때 축구 선수니까 조기 축구회를 다 휘짓고 다니는 거예요. 거기 다 막 오십 대, 육십 대인데 이제 삼십 대 목사님 축구 선수 출신이 막 중앙에서 때리면 다 들어가고 <laughs> 막 그러니까 막 기도하다 보니까 가끔씩 그 눈앞에서 축구공이 빨리 막 아르릉거려가지고 빨리 새벽 예배 끝나고 어디 가야 되겠다? 축구에 가가지고 그냥 은혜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예배를 소홀히 여겨가지고 자기가 다니고 있는 그 조기 축구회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자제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 예진교회가 이렇듯 진실한 찬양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찬양하는지를 보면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예배 때 얼마나 열광적인지를 보면 안 돼요. 열광적으로 예배 드리고 막 돌아서면 누구 흉보고 누구 막 못마땅히 여기고 싸우고 다투고 분열하는 교회가 어떻게 찬양하는 교회입니까? 진실한 찬양 있는 교회는 하나님을 높이고 나는 작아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뭔가 비워지고요, 뭔가 여기에 알 수 없는 평강이 채워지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자꾸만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높이는 역사를 누리게 돼 있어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진짜 우리가 찬양 드리기 위해서 중요한 거 음악적인 시스템, 뭐 그랜드 피아노 이런 거 아닙니다. 우리 강은희 권사님 드레스 안 입어도 얼마나 아름답게 지금 찬양을 하고 계십니까? 왜 그러냐면 겉으로는 그냥 피아노만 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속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심을 알고 내 자신의 작음을 부단히 발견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런 진정한 찬양이 있는 곳이 천국이에요. 막 화려한 거가 아니야. 막 겁먹뜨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자꾸 막 쓸데없는 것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없어요. 자꾸 몇몇 사람이라도, 몇 사람이라도 이 가운데 다 안 해도 돼요. 몇 사람이라도 정말로 하나님을 높이고 자신의 작음을 아는 사람이 진실하게 고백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한두 사람의 고백을 통해서 이 교회의 찬양을 받아주시면서 이곳을 천국이요 낙원으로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